전쟁으로 폐허가 된 후 육십 년대 초반까지 한국은 세계에서 가장 가난한 나라였다. 폐허 속에서 사람들을 먹여 살린 것은 미국의 원조였다. 하지만 원조 물자는 소비재에 불과했다. 사람들의 삶이 나아지려면 돈이 필요했다. 하지만 생산되는 것이 없었던 우리는 팔 게 없었다. 돼지, 오징어 같은 농수산물을 팔아서는 돈이 되지 않았다. 당시 우리나라는 광물이나 오징어 같은 일 차 산물이 전체 수출의 절반을 차지했다.
필요한 물건을 국내에 생산 못하니까 국내에서 생산하자, 이런 쪽의 주장이 아주 강하게 있었는데, 한쪽에서는 거기에 한계가 있지 않느냐. 그러니 뭔가 새로운 탈출구를 찾는 것은 수출하는 길밖에 없지 않느냐. 수출. 그래서 수입 대체에서 수출 주도형의 경제정책의 중심이 주도가 수출 대체 쪽에서 수출 주도형 그런 경제정책으로 옮겨간 거죠.
수출로 외화를 벌어야 한다는 걸 알았지만 수출할 상품이 없었다. 돈이 되는 수출 상품을 찾아야 했다. 미국과 유럽으로 조사단이 떠났다.
박사님 이리 와보세요. 여기 하는 거, 희한한 거 있대. 뭐가 있어? 아주머니들이 줄 서 있더라고. 물, 물건 살라고. 그래서 옆에 가봤더니요. 세상에. 노랑대가리 있지, 노란머리. 새카머리 가발 있잖아요. 이걸 살라고 줄 서 있어. 새카머리 가발. 하, 시골 우리 센스맨 그래요. 우리 시골에 가면 긴 머리 많대. 오리지널. 예? 이거 자르면 말이야. 이게 뭐 세계 팔린대.
가발은 여성 근로자들이 만들었다. 정부는 가발 기능 양성소까지 세워 가발 산업을 육성했다. 풍부한 노동력을 바탕으로 가발은 육십 년대 후반 최대 수출 상품이 됐다. 가발의 최대 시장은 미국이었다. 미국에서 가발 사업으로 성공한 교민들도 많아졌다. 전성기였던 당시 헐리우드는 한국산 가발의 주요 고객이었다. 노력은 결실을 맺었다. 가발은 전체 수출액의 십 퍼센트를 차지하며 수출 성장을 이끌었다.